로또 패턴 만복입니다. 여기는 분리형 원룸인데 한남대 주변에 있어서 이렇게 책상, 의자도 있고 TV도 있고 리모델링을 해서 바닥은 안 했지만 이렇게 이제 벽지도 깨끗하고 침대, 에어컨, 옷장, TV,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드럼 세탁기, 인덕션, 그리고 화장실에도 이렇게 이제 문이 있죠. 환기 잘 되게 이렇게 돼 있고요. 거기 그냥 분리형이니까 이렇게 냄새도 막아주고 방과 부엌이 분리돼서 분리형 원룸이라고 하고, 냉장고도 이렇게 큰 거 깔끔하고, 일부러 이제 한남대 주변이라 이제 책상 의자도 있어서 편리하고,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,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로또 패턴 만복입니다. 감사합니다.